어? 쳐다봐. 내분점 구하는 거 마3, 마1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3, 8이라 돼 있지. 자, 요 놈의 1대2 내분점만 내가 딱 보여줄게요. 나머지는 생략하고요. 1대2 내분점. 이거 어떻게 한다고? 1 플러스 2 적고요. 1 플러스 2를 적고 1 플러스 2를 적고 1 플러스 2를 적었어요. 여기다 어떻게 하더라? 요 빈자리에다 뭐 넣어야 돼? 두 놈의 x좌표를 집어넣으면 돼요. 상호 맞아? 요 두 빈자리에 두 놈의 y좌표를 넣으면 되죠. 단 크로스로 순서를 바꿔서 넣어야죠. 여기다 뭐 넣어야 돼요? 3. 여기다가 마3. 여기다가 8. 여기다가 마1을 넣으면 되죠. 계산하면 3분의 3-6이니까 마3 되고요. 콤마 얘는 3분의 8 마이너스 2 되니까 6 되죠. 그럼 그 좌표가 뭐가 나옵니까? 마1 콤마 2 나오죠? 맞는 말이지. 자, 이런 방식으로 하면 돼요. 나머지는 생략할게요.